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십일월 첫 공모주 윤성 에프엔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티엔 씨알오와 청약 일정이 겹치기 때문에 한 종목만 하실 분들은 두 종목 모두 비교를 해보셔야 할 듯하고요. 부담없이 균등만 하실 분들도 간단하게 알아봐야겠죠. 윤성 에프엔씨의 공모 개요입니다. 청약일은 십일월 이일, 삼일 이틀간 진행되고요. 배정 및 환불일은 아쉽게도 사 일이 소요되면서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상장일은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이고요. 최소 청약 금액은 열 주 기준으로 삼십일만 원입니다. 균등 배정 수량은 이십일만 주에서 이십오만 주 정도 수준이고요. 공모 규모는 천오십일억 원으로 중형 아이피오에 속합니다. 예상 유통 물량은 이십구 점 팔 퍼센트로 어느 정도 있고요. 금액면으로 봤을 때 천사백칠십삼억 원이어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구주 매출은 십오 퍼센트로 약 백팔십오억 원이고요. 예상 시총은 사천구백사십칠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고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 있고 청약 일에도 비대면으로 개설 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공모가 밴드는 오만 삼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입니다. 윤성 에프엔씨에도 우리사주가 있습니다. 비중은 오 퍼센트이고요. 아마도 인기가 있으면 충분히 우리 사주에서 미달나진 않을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일반 청약자가 적게 가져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십이만 주 수준을 가져가게 되면서 균등 배정 수량은 이십일만 주가 될 듯 보입니다. 최근에 상장했던 이차전지 관련 섹터 중에 탑 머티리얼이 있습니다. 수요 예측은 생각보다 좋지 않았어요. 사백오십일 대 일로 저조했고요. 공모가도 삼만 원으로 낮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균등 수량이 여덟 주에서 아홉 주가 되었고요. 하지만 탑 머티리얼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때문에 이번 윤성 에프엔씨가 혹시나 수요 예측 좋지 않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할 듯 보이고요. 탑 머티리얼처럼 균등 배정 수량이 여덟 주에서 아홉 주가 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많이 생각할 듯 보입니다. 유사회사 평균 피이알을 보면 이십일 정도 수준이 나왔습니다. 딱히 어느 기업이 압도적으로 높은 건 없고 적당한 수준으로 보인 듯 보이고요. 조금 특이점으로는 최근 두 개 분기 곱하기 이를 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유리해서 이렇게 한 듯 보이고요. 희망 공모가의 산출 내용을 보면 평균 할인율이 좀 아쉽습니다. 코스닥 평균 할인율이 이십사 퍼센트대에서 삼십육 퍼센트대인 점을 봐도 하단도 상단도 모두 낮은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어서 공모가를 형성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모자금의 사용 목적을 보면 조금 아쉽습니다. 먼저 상한이 있고 운영자금에 대한 비중이 너무 큽니다. 먼저 상한을 보면요. 이십삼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일정이 쭉 나와 있고요. 차입금 상한이 아쉬운 점은 아이피오를 통한 자금을 온전히 시설에 투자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지금처럼 상한에 들어가면 그만큼 시설 투자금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앞서서 신사업 및 운영자금에 대한 내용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지금처럼 표로 나타나는 게 없었고요. 신사업에 대한 투자를 앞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만 나와 있고 운영자금까지 포함한 금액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아이피오를 통한 자금이 불투명해 보여서 조금 아쉽습니다. 윤성 에프엔씨의 매출 현황인데요. 매출 현황을 보면 좋습니다. 전체적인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는 듯 보이고요. 물론 이십일 년도에는 몇 가지 이슈 때문에 떨어지는 듯 보였지만 다시 이십이 년도 상반기만 해도 이십 년도보다 훌쩍 뛰어넘을 게 예상이 됩니다. 내수보다 수출에서 성장을 많이 하는 듯 보이고요. 반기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미 작년에 두 배 수준입니다. 이만큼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 바이오나 기타 쪽은 점점 없어지는 추세로 대부분 매출은 이차전지에 몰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에 이어서 영업이익을 보면요. 영업이익이 작년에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한 물류 대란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물류 대란으로 늦어진 만큼 올해 매출이 더 늘어나는 듯 보입니다. 윤성 에프엔씨는 환매 청구권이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기본 삼 개월, 추가 삼 개월, 총 육 개월 동안 해주고요. 코스닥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면 구십 퍼센트까지 권리 행사 가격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윤성 에프엔씨의 사업 영역 및 지속적인 사업 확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꾸준하게 성장하는 듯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물류 대란 때문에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올해 반기엔 이미 재작년 수준으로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해서 우리나라 삼 사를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바이오와 식품 관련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와 식품은 점차적으로 없어지는 추세이고요. 대부분은 이차전지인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진한 파란색 이차전지고요. 그 밑에 바이오, 그 밑에 식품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에는 바이오가 삼십사억, 식품이 일억 원밖에 되지 않고요. 대부분 이차전지를 주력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경쟁사와 비교를 해보면 독보적인 경쟁 우위라고 합니다. 경쟁사는 이천 리터인데 윤성 에프엔씨는 사천 리터, 세계 최초라고 하고요. 뭐 모델권도 더 많고 대응 인원도 더 많고 전체적으로 비교 회사보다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이십일 년도 말 글로벌 선적 대란에 따른 주요 고객사 납기 지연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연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갔을 거고요. 이차전지 특허 분쟁에 따른 고객사의 투자 지연도 한몫을 했을 겁니다. 그만큼 매출이 안 늘어난 걸 올해 반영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반기가 확실하게 매출이 많이 늘어나고 하반기에는 매출이 좀 줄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 천억 수준인 이 금액에서 이천억이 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함께 들고요. 마지막으로 윤성 에프엔씨 요점 정리를 해볼게요. 좋은 점으로는 세계 최초로 사천 리터급 상용화 용량 제품을 선보였고요. 이차전지 시장의 관심이 현재 좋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인 종목들도 주가가 상승세이고요. 매출 중 수출 비중이 높은 것도 긍정적이고요. 어, 유통 물량이 삼십 퍼센트가 되지가 않아서 어, 금액면으로는 천사백칠십삼억 원이 부담스럽지만 섹터도 좋고 수요 예측만 좋다면 괜찮을 듯 보입니다. 게다가 육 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다른 투자자들도 좀 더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 듯 보이고요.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예상 시총은 사천구백사십칠억 원입니다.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할인율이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평균보다 못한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요. 공모자금이 상환에 사용된 점, 그리고 신사업 및 운영자금이 불투명한 점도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선적 대란 때문에 지연이 된 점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데이터로만 봤을 때는 매출 및 영업이익이 꾸준하지 않아 보여서 이런 점이 아쉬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이 있는 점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구주 매출이 크지가 않아요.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인데 사백구십만 주에서 거진 삼십만 주 정도 빠지는 거기 때문에 퍼센트로 봐도 십 퍼센트가 채 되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윤성 에프엔씨는 다들 긍정적으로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 또한 수요 예측이 어느 정도만 나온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탑 머티리얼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 차 전지로만 확실하게 변화하는 모습이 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윤성 에프엔씨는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